유발하는 그들의 아주 특별한 공조. 그들이 온다. 누구도 함부로 그 결과를 예측하지 마시라. Coming soon. 검법남녀.
메디컬 사이언티픽 수사부를 5월 14일부터 찾아가니 꼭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합니다.
보셔서 알겠지만 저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캐릭터입니다. 네. <laughs> 예, 좀 괴팍하다고 하면 괴팍할 수도 있고 되게 좀 못된 캐릭터죠. 까칠하고 좀 안 좋은 캐릭터인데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은솔 역을 맡은 정유미라고 합니다. 참 살다 보면 진짜나 진실 이런 게 있는 그대로 통용이 안 될 때가 많잖아요. 그런 걸 법이 당연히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안 지켜질 때도 참 많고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접할 때마다 굉장히 억울하거나 답답함을 느끼는 일련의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. 그런 면에서 은솔은 굉장히 그런 가치를 중요시 여기고 그 진실을 파헤치고 싶어하는, 그래서.
네, 안녕하세요. 검법남녀에서 차수호 역을 맡은 이희경입니다. 네. 법의관과 검사 그리고 하나의 사건을 풀어가는데요. 그 현장에서 또 발로 뛰고 또 형사의 역할로서 같이 공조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하나의 사건을 맡고 해결해 나가지만 그 안에 사건 속에 정말 많은 배우분들이 나와주세요. 그 배우분들을 또 보는 재미도 있으니까요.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검법남녀에서 엘리트 검사 강현 역할을 맡은 박은석입니다. 네, 우선 저도 <laughs> 엘리트는 아니고 <laughs> 검사도 아니고 굉장히 좀 무게감이 있는 역할을 맡았고 예전에 제가 했던 드라마나 뭐 공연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악역 비슷한 그런 걸 많이 해서 이번에는 좀 부드럽고 강인하고 리더십이 있고 그런 역할을 맡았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검법남녀에서 스텔라 황 역을 맡은 스테파니리입니다. 사실 이 작품을 보고 너무 재미있어서 이 캐릭터도 보고 너무 한눈에 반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저랑 되게 좀 외형적인 걸로는 너무 비슷한 캐릭터여서 스텔라 황은 재미교포 3세이자 존스홉킨스 대학 약대를 나온 독약 박사 역할로 나옵니다.
정재영 씨께 질문 드리면 이 작품 선택하신 이유랑 또 듀얼에 이어서 드라마로는 두 번째인데 배우로서의 장르물의 매력을 꼽아주신다면 말씀 부탁드리고요. 스테파니 리 씨께는 지상파 주연은 이제 이번이 처음이신데 부담감이나 책임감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또 영어 섞어서 말씀하시는 장면 아까 하이라이트 나왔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원래 그런 설정이었는지 그게 스테파니 리 씨가 또 들어가서 그렇게 생긴 설정인지 좀 궁금해요.
그 대본, 그러니까 시나리오 대본을 처음 봤을 때부터 되게 재미있었어요. 이 뭐라고 해야 되나, 되게 디테일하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부분들이 되게 저는 경험이 없는데도 되게 신기하고, 아, 이런 세계가 이렇게 그려지는구나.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전혀 지루하지도 않고, 예, 또 사건이 1, 2부 만에 또 새로운 사건으로 이렇게 또 접어들고 그러니까 점점 읽을수록 되게 흥미롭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캐릭터도 되게 많이 끌렸고, 그리고 감독님을 딱 잠깐 뵀는데 너무 자신감이 있으셔가지고 <laughs> 이거 안 하면은 굉장히 후회할 것 같다라는, 예, 그런.
되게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지 않나 싶은데요. 사실 되게 부담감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제가 피해가 안 돼야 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가 워낙 의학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전문가적인 캐릭터여서 의학 용어들이 너무 좀 어려웠었는데 다행인 거는 영어로 되다 보니까 그나마 좀 외우기는 쉬웠던 <laughs> 그래서 참 감사하고요. 근데 그래도 아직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이희경 씨 같은 경우가 요즘 잘 나가는 드라마에 웬만하면 다 나오시는 것 같던데 또 각 캐릭터마다 다 개성이 있어서 겹치지 않더라고요. 혹시 이게 비결이 뭔지 다자간
열정 있게 좀 더 이렇게 쉼없이 하는 것 같고요. 그걸 열심히 한 거가 예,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보통 기존에는 단아하고 청순한 이미지의 배역을 주로 하셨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허당기 넘치고 어찌 보면 엉뚱발랄할 수 있다 그런 캐릭터인 은솔을 맡으셨습니다. 은솔이라는 캐릭터에 끌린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?
그런 부분이 <laughs> 끌렸던 것 같아요.
아하, 예.
<laughs> 아니, 뭔가 좀 원래 금수저 하면 이미지라는 게 굉장히 좀 거부감이 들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은솔 같은 경우는 솔직히 배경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좋은데 태어나서 잘 먹고 잘 자란 캐릭터인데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좀 구김살이 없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좀 더 깨끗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. 네, 좀, 네.